사도행전에서 복음을 전할 때 지중해의 상황이 정치적으로 얼마나 괜찮았나 하는 것을 짧게 말씀드리고요. 그 이스라엘 땅에 예수님이 태어나고 복음을 전할 때 또 예수를 믿는 걸림돌이 무엇인가를 말씀드리고 난 다음에 제가 마지막에 믿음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결론의 내용은 이러한 내용입니다. 여기 앉아있는 우리의 믿음은 박수 받을 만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은 제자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과 같은 공간에서 동고동락했지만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몰랐다는 거 특별 새벽기도 시간에 나누었습니다. 바울은 환상 중에 주님을 만나고 나서야 회심을 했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같은 공간에 삼 년 동안 있었던 것도 아니고 환상을 체험한 사람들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말씀만으로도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앉아있는 우리는 믿음이 부족하다고 늘 생각하겠지만은 박수 받을 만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확신이어야 된다고 하는 것, 이것이 오늘 설교의 결론입니다. 이 사도행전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하는데 주변의 상황이 긍정적으로 도움을 주었던 모습이 있습니다. 첫 번째, 로마의 평화입니다. 이 고대 제국들이 전쟁을 많이 했지만은요, 신약 시대에는 그렇게 큰 전쟁이 많지를 않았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옥타비아누스가 로마를 평정하고 나서요, 로마의 사람들은 비문에다가 아우구스투스가 우리를 다스리면서 이렇게 평화의 시대가 지속되었다고 비문에다가 쓰는 모습들도 있을 정도로 사람들은 로마의 평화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도로를 건설했는데 이 도로가 잘 만들어져 갖고서 무역이 활발해지고 건설도 촉진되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헬라어가 신약시대에는 이미 공용어가 되어 있었습니다. 마게도냐의 알렉산더가 중동 지역을, 지중해 지역을 다 점령하고 나서 어떻게 하면은 이 지역들 다스릴까 하면서 언어적으로는 헬라어를 보급시켰습니다. 그 헬라어 가운데 쉬운 헬라어인 코이네 헬라어를 보급하면서요, 신약시대에 와서는 지중해 지역의 모든 나라의 사람들이 헬라어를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땅은 유대 땅입니다. 유대 땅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었던 종교를 유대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교의 뿌리는 구약부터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신앙인들이 나타나면서 기독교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유대교와 기독교 사이에는 연속성이 있고 불연속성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의식 속에 나와 있는 이 순서들의 기원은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전해져 왔고 기독교의 역사 속에서 만들어진 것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이 예배의 예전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교는 기독교를 위한 길을 준비한 부분이 있다고 모두가 이야기합니다. 네 번째, 네 번째 디아스포라입니다. 이스라엘이 주전 오백팔십칠 년과 육 년에 멸망당하고 나서 나라가 없다 보니까 많은 유대인들이 해외로 이민을 갔습니다. 그래서 신약시대에는 로마 제국 내 해외 동포가 굉장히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인원이 사백만 명에서 오백만 명이 되는데 로마 제국 인구의 육에서 구 퍼센트 정도가 해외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대교와 기독교의 연속성이 있고 또 해외 동포들에게 지중해를 통해서 복음을 전해지는 과정이 훨씬 용이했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행전을 읽을 때에는 아, 이런 긍정적인 배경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머릿속에 두시고 읽어 내려가시면은 훨씬 더 잘 읽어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활동했던 유대 땅입니다. 첫 번째, 갈릴리 사람 유다가 예수님이 아홉 살과 열 살 정도 되었을 때 갈릴리 지역에서 반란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율법을 지키면서 이 나라 없는 서름을 이겨내야지 했던 사람들이 있고요. 속세를 떠나서 동굴과 같은 곳에서 수도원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의 구원을 준비해야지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갈릴리 유다가 에이디 육 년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사는 게 아니지. 동전을 봐봐. 로마 황제의 얼굴이 새겨져 있잖아. 우리가 어디에서 지금 종교의 자유를 누리고 있니? 로마 제국의 지배하에서 우리가 헤어나오질 못하잖아. 율법도 지켜야 되고 수도원적인 삶도 필요한데 우리는 무장봉기를 해야 되는 거야 라고 오늘로 이야기하면 총을 들고 일종의 반란운동을 강하게 일으켰는데 갈릴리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거기에 많이 흡수되어 갔습니다. 이스라엘 전역에서 갈릴리 유다의 이 운동에 대한 영향력이 커지게 되었고 유대인 지도자들이나 로마 당국자들이 굉장히 염려하게 되었습니다. 이 반란 운동이 진압되고 나서 갈릴리 지역은 정치 경제적으로 쓰임을 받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소외 지역은 소외 지역으로 남겨놔야지 되는 거죠. 그래서 갈릴리 사람들은 같은 유대인들이지만은요, 독특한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로 이해되었습니다. 그리고 로마가 지배하고 있었으면서 저들은 지독하게 가난했고 특별히 예수님 태어날 때도 인구조사를 한 것처럼 인구조사를 통해서 많은 세금들을 거두어가는 일들이 수시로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난세에 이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영적인 영웅을 찾게 되었는데 그 영웅을 구약으로 이야기하면 메시아고 신약으로 이야기하면 그리스도죠.
두 번째, 예수님이 태어나자마자 이집트로 피신을 했습니다. 헤롯 왕이 어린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했기 때문에 그러하죠. 그 모습을 통해서 유대의 정치 상황에서 그 헤롯이라고 하는 왕이 정치적으로 유능했지만은 얼마나 정말 이 폭압적인 왕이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읽게, 읽게, 읽게 됩니다. 그리고 갈릴리 지역으로 다시 예수님의 식구들이 돌아오게 되었을 때 예수님의 식구들은 나사렛이라고 하는 촌동네에서 살죠. 요한복음 앞부분에는 나다나엘과 관련돼서 성경에 그 나사렛에 등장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니? 라고 말하죠. 그러면 이집트에서 유대 땅으로 돌아오게 될 때 예수님 가정은 어디로 가야 되는가? 지금의 경상도나 전라도에 해당되는 베들레헴이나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는 거죠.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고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한 다음에 이스라엘의 중심 도시로 삼았기 때문에 거기에 가서 메시아 운동을 일으킨다면은요, 훨씬 더 강력한 운동을 일으킬 수가 있죠. 그런데 예수님의 가족이 저 북쪽 평안도나 함경도에 위치한 갈릴리 지역으로 가죠. 거기는 반란 운동에 대한 기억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는 알려지지 않은 촌동네였는데 예수님이 거기에서 자라납니다. 메시아가 북쪽에서 자라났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물음표를 던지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세 번째, 사람들에게 물음표가 또 하나 붙었습니다. 신의 아들이야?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이잖아. 저와 우리 모두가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다면은요, 우리는 물음표 없이 바로 느낌표로 가는 신앙교육을 받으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물음표를 하나 붙이려고 하면은 그것은 믿음 없음으로 이해되어졌죠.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순간 물음표 없이 느낌표로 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라고 배워왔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교육에서는 있어야 하는 결과가 너무 빨리 등장함으로 말미암아 과정을 생각, 생략했던 신앙의 교육이 저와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복음을 전할 때 이 유대 땅에 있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했던 맨 처음의 고민은 무엇이었냐면 이것이죠. 말도 안 되잖아. 어떻게 사람의 아들인데 신의 아들이 될 수가 있어? 사람들이 예수님을 생각했죠. 미쳤군, 이렇게 생각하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예수의 가족들은 예수가 미쳤다는 소문을 듣고서 예수를 붙잡으러 찾아다녔다.
그 소문이 굉장히 많이 퍼졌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거죠. 근데 저도 한 사십이 될 때까지요, 삼십 대 초에 목사 되고 나서 십 년이 지날 때까지요, 성경을 읽어 내려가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지, 우리의 구세주지, 뭐 이런 식으로 성경을 읽는 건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읽으면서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맨 처음에 어떻게 이해되어졌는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요, 배우거나 생각했던 경우가 저에게 없더라고요. 어느 날 고민이 생겼습니다. 아니, 성경의 말씀을 제대로 잘 전하려면 성경이 맨 처음 쓰였던 상황과 배경 속에 어떠한 일이 있었는가 해서 성경을 읽고서 우리가 재구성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야지만이 생생하게 그 부분을 들어갔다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데, 어려서부터 교회 다니고 전도사하고 목사를 하다 보니까요, 교우들의 머릿속에 있을 수 있는 물음표를 무시하고 느낌표만 강조하는 설교를 했던 기억이 제 안에 떠오르면서요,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이 큰 딜레마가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네 번째, 시간이 지나가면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시작한 것이 아니라 빠른 시간 안에 열광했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열광했다고 하는 것은 정치 지도자들 입장에서는 견딜 수 없었던 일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저들이 스파이를 보내서 예수의 행적을 탐문하고 보고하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 모두는 예수를 따라가면서 열망하지만은 갈릴리에서 유다가 일어났다가 메시아 운동이 실패한 것처럼 이 예수 때문에 이 뒤집어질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만 있었지, 저들에게는 구원을 안다든가 십자가를 안다든가 죄사함에 대한 부분들은 백성 가운데는 없었죠. 어떻게 청와대 들어가는 우리의 메시아가 서대문 형무소에서 죽은 사람이 될 수 있는가 하는 것은 유대인의 머릿속에 있지를 않았습니다. 왜? 구약 성경에서는 십자가에 달린 자는 저주받은 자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했죠. 일 세기의 유대인들에게 두 단어 금기어가 있었는데 첫 번째 단어는 십자가라는 단어고 두 번째 단어는 사마리아라는 단어였습니다. 혹시 유치원과 학교에서 아이들이 십자가와 사마리아라는 단어를 배워갖고서 오게 되면은요, 부모에게 혼나도 그것은 크게 혼나는 일이었습니다. 로마 시대의 문헌에는 로마 백성들이 그 입에 십자가라고 하는 단어는 입에도 떠올리지 않도록 교육해야 된다고 하는 그러한 글이 남아 있습니다. 사회 질서를 어지럽힌 자, 반란을 선동하고 주도한 자들을 죽이는 형벌이 바로 십자가였기 때문에 맨 처음에 교회에 나왔던 사람들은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환상 가운데 십자가를 보거나 주님이 나타나서 말씀해 주시거나 주님과 동고동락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들어왔더니 십자가에 죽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야 라고 했을 때 저들은 거기서 탁 말문이 막히고 믿음의 길을 어떻게 걸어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에 빠지게 되었죠. 당연히 불신자들은 예수 믿는 신자들을 바라보면서 비아냥거리고 비난하고 멍청한 자들이라고 이야기하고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오늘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과 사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라는 것은요, 거리낌과 미련함이라고 하는 건 바울의 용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것은 그 당시에 예수 믿는 자들을 사람들이 어떻게 이해했는지 떠도는 단어를 바울이 가지고 온 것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 당시에 불신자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니 어떻게 십자가야, 거리끼는 것이고 미련한 것이고 어리석은 것이고 멍청한 것이고 바보와 같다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저들이 놀리면서 그러한 시간들이 오랫도록 지속되었죠. 그래서 고린도 전서에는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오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하나님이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의 어리석음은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시고 약한 것들을 택하시고 천한 자들과 멸시받는 자들과 없는 자들을 택하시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나는 십자가 외에는 알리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라는 것은요, 다른 걸 같이 이렇게 갖고서 전해야 되는데 바울이 십자가만 전할 거야 라는 것은 십자가에 대한 반감이 심했다고 하는 것을 말해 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내 전도함이 설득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였다. 사람의 지혜가 아니다라는 것은 사람의 지혜로는 십자가를 이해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바울의 독특한 단어로 이해하지 말고, 아, 그 당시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사람들이 이 비아냥거리며 이야기할 때 쓰는 단어였구나라는 것으로 이해를 해야 되죠. 그러면서 말하죠. 지혜가 아니라 지혜의 영으로 알 수 있는 거야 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인간의 정신만으로는 믿음의 길에 들어오는 것이 어렵다고 하는 것을 바울도 인정하는 거죠. 다섯 번째, 부활은 사실인가 하는 의심이 있었죠. 예수님이 승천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그러한 의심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말하죠. 광철이도 봤고 길동이도 봤고 몇 명이 모였을 때 나타났고 거기에 사람의 숫자가 등장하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얼마 안 돼서 그러한 의심이 등장했다는 거죠. 백 년, 천 년이 지나고 나서는요, 숫자를 등장시키지는 않습니다. 본 사람들과 목격한 사람들이 살아있고 바로 얼마 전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것이니까 부활하자마자 그러한 일들이 내재적인 사람들이 초월적인 일이라 하늘의 일을 마음속에 품는다고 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기 때문에 그러한 의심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시대에 바로 나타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성경이 쓰여지고 나서 복음의 준비는 족보를 통해서 이해할 수는 있지만은요, 상황을 놓고 보면 유대 땅은 좋은 땅이 아니었죠. 그리고 예수님은 너무나 조용히 왔죠. 메시아가 올 때 조용히 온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생각할 수가 없는 거죠. 빵빠레를 울리면서 와야 되는 건데, 그리고 예수님의 오심을 아무도 몰랐죠. 동방의 박사들과 목자들이 왔다고 하는 것은 저들은 밖에 있었던 사람들이죠. 저들은 확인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고 저들은 영적인 주도 세력이 아니었는데 그러한 자들이 예수를 경배하는 모습을 성경은 기록해주고 있고, 저들도 예물을 드렸지만은 예수의 오심의 의미를 알고 있었던 것은 아니죠. 그러므로 이제 오늘 우리가 세 번째로 들어갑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이나 신앙의 길에 들어섰던 사람들은 궁금증이 없었을까 하는 것이 이제 마지막 내용입니다. 질문입니다. 예수를 믿는 나는 성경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삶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다 없다? 있다죠. 근데 저는 배웠습니다. 있으면 안 된다고. 그 믿음이 없는 거죠. 그렇게 배웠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궁금증이 생길 때 믿음 없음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믿음이 생겨도 생기는 궁금증이 있습니다. 믿음은 궁금증과 함께 가고 걸림돌과도 함께 갑니다. 믿음은 이해가 막히는 모습과도 함께 갑니다. 왜? 이해는 믿음이 아닙니다. 안 거지. 믿음은 이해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드는 생각은 반드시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길에서 그거는 바로 없애버려야 된다고 우리 모두가 배워왔기 때문에요. 우리 속에 그 생각이 들게 되면 우리는 믿음 없음이라고 생각하면서 좌절했던 모습들이 신앙의 여정에 있습니다. 자, 맨 처음 얘기로 돌아갑니다. 신약 성경에서 제일 좋은 믿음의 사람은 누구였겠습니까? 제자들, 바울 맞습니다. 제자들은 함께 생활했고 바울은 환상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에 예수가 계시지 않은데 복음의 전도를 듣고 교회에 와서 믿음을 가졌던 사람들은 눈으로 본 자도 아니고 환상도 경험하지 않았던 자들이죠. 그런데도 믿었죠. 저들이 제일 잘 믿은 신앙인이라고 말해도 무방하죠.
우리 환상 가운데 주님을 만난 분도 있을 것이고 체험 가운데 만난 분도 있겠지만은요, 그렇지 아니한 모습으로 믿음의 고백과 신앙의 길에 들어선 분들이 대부분이죠. 그러므로 누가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작은 믿음이지만 그 믿음을 하찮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 박수 받을 만한 믿음이라고 하는 확신을 꽉 붙잡고 삶의 현장으로 나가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보여주면 믿겠다는 말은 틀린 말이죠. 보여주면 믿지 않아도 되죠. 보여주면 아는 것입니다. 믿음은 보지 못했음을 전제하는 겁니다. 하늘에서 볼 때 성경의 모든 것은 사실이죠. 하늘에 있는 사람은 초월과 내재를 다 섭렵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사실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지만은 깨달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죠. 깨달음이라고 하는 단어에도 사실을 다 보지 못했다고 하는 것이 전제되어 있죠. 무엇인가 깨닫게 되었을 때 우리는 사실을 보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실이라고 믿는다고 말하죠. 그리고 깨달음의 결과로 가지게 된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믿음과 이해는 별개입니다. 믿음과 사실도 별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큰 믿음이 있다고 할지라도 거울이 완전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는 희미함의 부분을 가지고서 살아가는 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죠. 그런데 이 믿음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왜? 완전한 믿음은 믿음이 아니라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큰 믿음이 있고 당연히 작은 믿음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 왜? 의심이 적은 사람은 큰 믿음이고 의심이 큰 사람은 작은 믿음에 머물러 있는 것이 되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치 믿는 것이 사실을 다 경험한 것처럼 이해되어지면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그런 사람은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믿음의 포지션이 어디인가에 대해서 우리의 신앙적인 사고를 정확히 하지 않으면은요, 구원의 도리를 설명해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압니다. 왜? 큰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사실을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전제하면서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의 교리는 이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영적인 사실을 백 퍼센트 다 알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작은 믿음을 보고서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도달했어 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의로운 자야 라는 단어를 쓰는 겁니다. 자식이 될 만한 영적인 역량이 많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자녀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를 읽어내려가면서요, 내가 채우지 못하는 그 부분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되어졌다고 하는 것을 발견하면서 믿음 그 다음에는 은혜를 붙잡게 되어 있는 겁니다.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게 될 때 믿음이 도달했기 때문에 양육을 시작한 것이 아니고, 자녀는 늘 평생 부족을 느끼면서 살아가지만 부모는 늘 채워진 모습으로 자녀를 바라보는 것은 부모 편의 사랑과 은혜가 먼저이고 전부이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거죠. 그러므로 이게 우리들이죠, 이게. 그러므로 우리 안에서는 누가 완전한 믿음인가 작은 믿음인가에 대한 구별을 확연하게 지으려고 하는 그러한 속성과 심리가 우리 안에 있지만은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믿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 모두에게 기대감을 가지고 계시고 박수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동고동락하고 믿으셨습니까? 환상을 보고 믿으셨습니까? 아니죠. 성경 말씀만 있는데 우리 모두는 믿고 있죠. 그러므로 내 믿음을 너무 초라하게 형편없고 마치 구원의 경계선에서 불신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 것처럼 마치 거기에 가 있는 사람처럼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박수받을 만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이 확신, 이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저도 어느 날 그래, 내 연약한 믿음을 이렇게 이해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이요, 구원의 문제의 상당 부분이 해결되더라고요. 왜? 늘 부족함만 이야기하고 버림받을 것 같다는 생각에 교육만 받고 설교의 함정에 빠지고 이 성경을 읽어 내려가면서도 하지 못하는, 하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한 죄책만 가지고 살아가다가, 그렇지, 내 부모가 나를 양육하는 것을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눈으로 같이 이 이해하게 되면은 하나님은 나를 이런 눈으로 바라보실 거야 라는 생각이 들면서 구원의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예배당 문을 나서면서요, 부족하지만 박수를 쳐주시는구나 하는 확신을 꽉 붙잡고 나서는 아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백이십이 장.